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직간접적으로 가져오셨던 금융투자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GWR에서 이 투자 종목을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이해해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요, 여러분들이 평생을 살아가면서 쓰시는 돈이 생각보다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수입의 여러 환경들을 넓혀나가는 시간들을 가질 거예요. 그런데 지금 수입이 더 추가되기 전에 지금 여러분들의 수입으로는 너무나 부족한 상황이라는 거, 그걸 한번 인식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이때 여러분들은 투자 상품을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필요한 겁니다. GWR 가족 여러분들은 이 투자 상품, 금융 투자 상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들을 준비해 나가야 될 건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금융 투자 상품은요, 여러분들이 레버리지 효과를 위해서 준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자산 포트폴리오를 짤 때는 반드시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을 만큼의 효과적인 부분들을 활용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세 번째 키워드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금융투자 상품, 투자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자산적인 가치로 만드실 수 있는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네 번째, 여러분들이 투자 종목을 선택하실 때는요, 이 투자 종목이 나에게 자산으로서 가치가 있는가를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이 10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의 생애자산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전체 필요한 목표 금액이 나오면요, 그 돈을 내가 얼마를 어떻게 벌면 되겠고, 수입은 어떻게 만들고, 내가 투자 계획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전체적인 로드맵이 있으시다면 이전에 있었던 막연한 불안감은 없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계획과 준비성이 있게 되시잖아요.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삶을 바꾸시면서 여러분들이 부자로 되어 나가실 수 있는 유자격자가 되시는 겁니다.